13절에서 22절입니다. 욥기 14장 13절에서 22절 말씀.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라리 나를 스올에 감추어 두실 수는 없으십니까? 주님의 진노가 가실 때까지만이라도 나를 숨겨주시고 기한을 정해 두셨다가 뒷날에 다시 기억해 주실 수는 없습니까? 아무리 대장부라 하더라도 죽으면 그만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더 좋은 때를 기다리겠습니다. 이 고난의 때가 지나가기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나를 불러주시면 내가 대답하겠습니다. 주님께서도 손수 지으신 나를 보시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주님께서 내 모든 걸음걸음을 세고 계시지만 그때에는 내 죄를 살피지 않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내 허물을 자루에 넣어 봉하시고 내 잘못을 덮어 주실 것입니다. 산이 무너져 내리고 큰 바위조차 제자리에서 밀려나듯이 물이 바위를 굴려내고 폭우가 온 세상 먼지를 급류로 씻어내듯이 주님께서는 연약한 사람의 삶의 희망도 그렇게 끊으십니다. 주님께서 사람을 끝까지 억누르시면 창백하게 질린 얼굴로 주님 앞에서 쫓겨날 것입니다. 자손이 영광을 누려도 그는 알지 못하며 자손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 소식을 듣지 못합니다. 그는 다만 제 몸 아픈 것만을 느끼고 제 슬픔만을 알 뿐입니다. 오늘까지 본문이 1차 변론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그동안 세 명의 친구들과 그 욥의 그 대화의 1차 결론이 오늘 14장까지이죠. 그리고 15장부터는 또 새로운 대화와 또 국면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 마지막 장면에서 이제 욥의 진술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제 욥이 고백했던 내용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나무는 희망이 있다. 그런데 인간은 희망 없다. 나무는 찍히는데도, 그리고 흙에서 죽을지라도 왜 희망이 있다고요? 다시 물기운이 들어가면 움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롭게 심은 것과 같다. 당장 지금 찍히고 죽어도 물이 들어가면 새로 심은 것처럼 미래적 어떤 그림이 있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인간에게는 그 미래적 가능성이 없다. 나무와 인간이 동일하게 지금 현실은 동일합니다. 나무도 지금 찍혀 있고 지금 땅에서 죽습니다. 그러나 미래적 가능성이 나무에게는 있다. 그런데 욥은 인간에게서는 발견할 수가 없다. 그래서 12절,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한다. 인간은 소망이 없다라고 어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근데 어제 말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것은 십자가가 없을 때의 인간의 당연한 탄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인생 허무하다 그러는 거예요. 노태우 대통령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죠. 그 장례식장에 참석하기 위해서 그 김옥숙 여사, 아마 권사님도 아실 거예요. 그죠? 노태우 대통령의 그 영부인이었죠. 김옥숙 여사는요, 그때 당시에 굉장히 많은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 박정희 대통령 때의 그 육영수 여사에 대한 기억은 별로 없는데, 이 김옥숙 여사는 너무 모습도 단아했단 말이에요. 기억나시죠? 너무 단아했고, 너무 아름다웠고, 정말 그 품위가 느껴졌고. 야, 그런데요, 얼마 전에 그 장례식장으로 가는 그분의 모습을 보니까, 물론 여전히 그 나이가 있으신데도 갖고 계세요. 근데 그 세월은 이기지 못하겠더라고요. 세월은 이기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 모습 속에 예전의 모습을 막 끄집어낼 수는 있어요. 아, 맞아. 그 모습이 아직도 남아 계시구나. 역시 늙어도 그 품위는 있구나. 막 이런 느낌이 있는데, 그러나 그 세월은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욥이 느꼈던 거 보통 사람도 느낍니다. 인생 참 무상하다. 근데 우리가 고린도후서에서 느껴졌지만 우리의 겉사람은 어떻게 돼요? 후패한다. 인정하는 거예요, 사실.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야, 우린 죽지 않아. 이러지 않아요. 예, 죽습니다. 후패하고요, 낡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 오늘 이제 그 모습을 욥의 그 파편적인 여러 가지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가 조금이나마 희미하게나마 이제 발견해 나갈 수가 있어요. 욥의 기본적인 인식은 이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앞부분과 그 뒷부분을 보면 전혀 다른 뉘앙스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본문 해설을 보면 앞에 있는 부분 본문 해설과 18절부터 21절까지 있는 본문 해설이 서로 전혀 다릅니다.
이 전혀 다름을 연결시키고 있진 않아요. 그냥 둡니다. 예, 둬요. 자, 그래서 우리가 18절부터 있는 본문 해설을 나중에 한번 집에 가서 보시고 그 부분을 한번 좀 보면 좋겠어요. 무너지는 산은 반드시 흩어진다. 그리고 바위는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씻어버린다. 이걸 왜 설명하냐면 밑에예요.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이 설명을 왜 했냐면 그 다음에 중요한 거죠. 야, 자연이 이렇게 무서워. 자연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지 맞아. 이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욥의 고백이 중요한 거죠. 예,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무슨 인식? 예, 현실 인식이에요. 앞에 어제 본문과 거의 동일합니다. 나무는 오히려 희망이 있어. 근데 사람은 희망이 없어. 왜? 주께서 이렇게 희망을 끊으시니까. 그러니까 주께서 사람을 이기시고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보내시고 아들이 존귀하게 되어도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깨닫지 못하고 그저 살이 아프고 영혼이 애곡할 뿐이지. 그러니까 현실 인식이에요. 자, 그런데 이러한 그 현실 인식이 바탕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욥은 보통 현존하는 인물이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많은 사람들이 아, 욥 그냥 그 이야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도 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이유를 제가 욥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 그 증거가 어디 있다고요? 구약성경 에스겔서에 이 욥이 나온단 말입니다. 현존하는 인물로 언급이 되고 있어요. 노아와 함께 이 욥이 언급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이 욥이 어느 시대 사람이라고 보통 얘기해야 되죠? 예, 족장시대 인물로 보통 얘기하고 있잖아요. 족장시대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런 어떤 족장시대 인물이에요. 자, 왜 이것들을 강조하냐면 그 당시에는요, 레위기 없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신 하나님 이런 얘기 안 나와요, 욥기에. 결국 우리는요, 십자가의 복음이 무엇인지, 부활이 무엇인지, 바울이 무엇을 전했는지, 아브라함이 어떤 것에 근거하여 거기를 출발했는지, 가나안 땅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이스라엘 민족이 그 광야 생활에서 무엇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그들이 약속의 땅에 땅을 어떤 방식으로 취했는지, 또 역대 왕조의 삶 가운데 또 그들의 통치 가운데 무엇이 약했으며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다루셨는지 우리는 다 압니다. 근데 욥은 어떻게 돼요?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어제도 교리 과정을 우리가 배웠지만 하나님은 이런 속성이 있다. 그럼 여러 가지 공유적 속성을 그냥 쭉 나열해서 12가지까지 어제 마쳤거든요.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배우지만 욥은 아무런 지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욥이 하나님에 대하여 그 관계 속에서, 그리고 하나님께 뭔가 죄가 있을까 봐 1장에서 보면 자녀들이 혹시 범죄한 것이 있을까 봐 그 번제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그랬던 모습을 보면 사실 우리가 욥에 대해서 평가를 굉장히 높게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처럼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체계적으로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예요. 자, 오늘 왜 이 이야기를 장황하게 이야기하냐 하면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에게는 희미하게나마 뭔가 부활의 어떤 단면이 조금 보이기 시작합니다. 제 얘기가 아니라 학자의 의견을 빌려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근데 부활에 대한 어떤 희미한 모습이 나타난 이후에 왜 18절에 갑자기 하나님은 우리 사람의 희망을 끊으신다라고 얘기하냐면 이것이 뭐냐? 이게 현실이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얘기할 때 요즘 얘기로 현타 온다 그러죠? 현타. 그러니까 뭔가 깨닫지만 결국 욥이 처한 현실은 뭐예요? 예, 지금 18절부터 22절까지 오는 이 현실이에요. 무시할 수 없는 현실. 그러나 이 무시할 수 없는 현실, 오늘 18절부터 22절과 어제 12절까지 이 인간에 대한, 인생에 대한 허무함과 그 무상함에 대한 인식 사이에 뭔가 희미하지만 아주 그러나 또 어찌 보면 또렷한 이 부활의 빛이 이렇게 비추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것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욥이 지금 어떤 지식이 없다? 부활에 대한 지식이 참 지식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알죠. 죽은 자 부활한다 알죠. 여러분들 구약시대 사람들에게도 그것들은 어떠한 방식으로 인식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는 확실합니다. 우리는 부활에 대해서 나눴죠. 교리과정 2에서. 예, 우리는 육체적 부활, 예, 믿습니다. 예, 그것이 어떻게 영광스러운 것인지도 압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을 소망해야 되는지, 그리고 예수님의 승천이 우리에게 어떠한 신앙적으로 도움이 되는지까지도 우리는 함께 묵상했습니다. 근데 욥은 그것이 없단 말이에요. 자, 그 상태에서 한번 보죠. 그 지식이 없는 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욥의 마음속에 있는 것을 따옴표를 쳐가면서 개역개정을 같이 읽어 내려갈게요. 자, 개역개정 13절 보세요. 자, 따옴표. 모든 사람이 알듯이 스올은 돌아올 수 없는 곳입니다. 예, 현실 인식이죠. 모든 사람들이 알듯이 스올은 돌아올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13절 이어서 갑니다. 그런데 주는 나를 스올에 감춰 주십시오. 제가 압니다. 스올은 돌아올 수 없는 곳인 줄 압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나를 스올에 감춰 주시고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나를 숨겨 주십시오.
그래서 나를 위해서 규례를 정하시고 어떤 정하신 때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십시오. 잊지 마십시오. 숨겨주시고 감춰주시고 때를 정하셔서 그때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서 생명으로 다시 나를 불러 올리시기를 바랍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도 또 다시 현실인식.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아나겠습니까? 예, 살아날 수 없습니다. 상식적으로 그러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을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욥이 당하는 그 현실과 지금 욥이 인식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정확하게 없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있는 것처럼 없어요. 그러나 지금 뭐예요? 뭔가 감추시고 스올에 감춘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욥은요, 희미한 가운데 감추시고 숨기셔서 어떤 정한 때가 있지만 그때에 나를 기억하셔서 다시 생명으로 불러 올려주십시오라는 고백을 하고 있죠. 거기에 그 학자들의 핵심 단어를 무엇으로 보냐면 풀려나기를 영어 성경으로 뭘로 되어 있나요? 밑에 보시면 리뉴얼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갱신, 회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현실적으로 완전 눌려 있다고요. 무상함과 허망함과 희망 없음에 눌려있는 욥이 무엇을 얘기해요 지금? 예, 리뉴얼을 얘기한다고요. 부활을 얘기해요. 희미하게나마 이 빛이 누구에게 임하고 있습니까? 예, 욥에게 임하고 있어요. 여러분, 리뉴얼에 강조하면 새로움이고요. 리뉴얼에 강조하면 예, 지속되는 그 무엇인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re에 강조하면 예, 계속 뭔가 지속되고, 그다음에 리뉴얼 하면 새로움이고, 이 모든 것들이 예, 갱신과 회복이에요. 결국 무엇을 뜻하는, 예, 부활을 뜻하는 굉장히 멋진 단어가 지금 현실 속에 눌려있는 욥에게 예, 임하고 이것이 소망이 되어서 그의 사고에 뭔가 비추고 있어요. 뭐가 더 놀라우냐면 이거예요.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아납니까? 현실인식. 그리고 모든 사람이 알듯이 스올은 두려울 수 없는 것입니다. 끝납니다. 어제 고백했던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풀려나기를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이 부활을 상징하는 멋진 단어가 여기서 사용된 다음에 뒤에 나오는 거예요. 그때 주께서는 나를 밑에 밑줄이요 부르시겠고 나는 예, 대답하겠나이다. 뭘까요? 갱신과 관련하여 더 놀라운 표현은 뭐냐면 인격적인 관계를 소망하고 있어요. 주님께서는 그때 나를 부르실 겁니다. 기억하시고. 그리고 나는 그때 대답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 16절의 내용이 바로 그런 거예요. 결국 그래서 그러하온데 이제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지금 현실은 그렇죠. 지금 모든 걸음걸음을 세고 계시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감찰하시고 어떻게 보면 어찌 보면 너무나도 그 시선이 따갑지만 16절 후반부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때는 내 죄를 살피시지 않으면 안 됩니까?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기대예요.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왜 안 하고 계십니까가 아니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됩니까? 그렇게 아니할 때를 나는 소망합니다 라는 거예요. 뭘까요? 다시 이전과는 다른 전혀 다른 어떤 그 관계. 하나님께서 감추시고 숨기시고 때를 정하여 나를 기억하셔서 풀려나게 하시고, 부활을 상징하는 단어를 사용하고요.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나는 대답하겠습니다. 그 인격적인 관계예요. 17절 그런 관점을 볼까요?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잘못, 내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내 잘못을 덮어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관계, 이것을 소망하죠. 여러분들 여기에 무엇이 지금 나타납니까? 우리는 이것을 보통 십자가의 부활이라고 얘기하지만 욥에게는 십자가가 없어요. 그러나 그 욥은 지금 가장 어려울 때에 무엇을 구합니까? 이것 좀 재산 좀 회복시켜 주십시오. 어떤 내게 있는 어려움이 저 사람들의 오해와 그 관심과 모든 것들로부터 이 모든 현상을 다시 한번 되돌려 주십시오라는 것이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것이 뭐예요? 나를 숨기시고 나를 감추시고 정한 때에 나를 기억하셔서 불러내셔서 뭐예요? 그 갱신, 회복, 부활 뜻하는, 그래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새로운 관계. 어떤 관계예요? 나의 재산을 다시금 회복시키는 관계가 아니라 어떤 관계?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죄악을 싸매시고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덮어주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가장 결정적인 문제가 되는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청산되는 근원적인 관계 회복을 얘기하고 있다. 우리가 부활을 경험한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건 뭐죠? 예수 믿어서 이 비즈니스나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가 정말로 문제없고 풍요로워지고 이 모든 것들을 내가 소유할 수 있다는 것이 핵심이 아니라 욥이 지금 고백하는 것처럼 기독교 핵심은 뭐죠? 나의 죄의 문제가 청산되는 것이고 막혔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금 새롭게 되는 거예요. 내가 정말 예수를 믿었다, 영접했다는 건 뭘까요? 막혔던 담이 허물어지는 거잖아요. 이제부터 나에게 무엇이 일어났습니까? 예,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고요. 나는 응답하는 거예요. 나는 주께 간구하고 주님께서는 응답하시는 겁니다. 이런 관계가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된 이 정말 그 자녀됨, 양자됨에 누려지는 성도의 영광이 바로 이 모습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제목처럼 아픔과 슬픔 중에 꿈꾸는 불가능의 가능성, 그래서 불가능의 가능성이라는 거예요. 욥이 꿈꿨던 것은 불가능처럼 보였지만 우리에게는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이것이 가능하다라고 교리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신약 성경에서 우리에게 특별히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뭐다? 생명이다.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죽어서 믿는 자는 예, 나처럼 부활한다라는 거예요. 불가능의 가능성을 욥은 얘기했지만 우리는 가능성을 가지고 우리는 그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들임을 믿습니다. 그러나 부활을 얻은 자로서 오늘 욥의 말씀을 통해 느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 기독교를 모든 것들 눈에 보이는 가시적이고 물질인 것들을 다 대체해버렸어요. 근데 사실 우리가 누려야 되는 가장 핵심은 뭡니까? 예, 부활을 소망하는 자로 오늘 욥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시고 부르시고 나는 대답하는 그 새로운 관계, 지금 17절에 있는 것처럼 죄가 청산되고 더 이상 잘못을 덮으시며 기억하지 아니하시는 그 관계, 그 막힘없는 그 관계 속에 우리가 이것이 신자의 영광임을 알아. 그것 가운데 우리가 주일 말씀처럼 거기서 만족을 얻고 거기서 회복을 경험하며 거기서 참된 안식을 누리며 이제는 소망이 무엇인지 생명이 무엇인지 부활이 무엇인지를 우리의 삶과 사역 가운데 온전히 드러내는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안에 그 뭔가 예배를 드려도 기도를 해도 우리 안에 기쁨이 없어요. 한번 솔직하게 얘기해 볼까요? 수예배 드리실 때 기쁘셨나요? 아, 목사님 기뻤는데 왜 자꾸 그렇게? 예, 저도 기뻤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뭔가 이상하단 말이에요. 그냥 나 혼자 애쓰는 것 같고 그냥 형식적인 것 같고 이래요. 왜 모든 것들이 형식적인 것 같을까요? 똑같습니다. 예배드리는 형식은 똑같고요. 다 똑같아요. 뭐 다른 형식을 취한다고 우리 안에 막 생명이 느껴지는 게 아니에요. 결국 뭘까요? 예, 결국 관계예요. 예, 그 관계가 누려지지 않으면, 관계 속에 깊이 들어가지 않으면, 예, 우리 안에 그 어떠한 것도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섬겨도, 아무리 내가 전하고, 내 목청이 떠나가라 내가 기도해도 사실 그 고요한 가운데 그 핵심적인 관계를 놓치면 우리는 모든 것들을 다 놓치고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욥이 이 현타 가운데, 현실인식 가운데 희미하게나마 정말 입으로 읊조렸던 희미한 그 부활의 그 맨 밑바닥에 뭐가 있죠? 예, 결국 그 모든 허물을 덮으시고 회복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너무나 바쁘고 우리가 만족 삼을 만한 것들이 이 기도응답 또 저런 어떤 상황의 반전도 있지만 사실 우리 안에 누려야 될 그 최고의 가치가 하나님 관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막 뜨겁게 기도하는 그 순간 여러분들 충분히 누리시고요. 저는 제 신앙생활을 보면 그 균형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예배 때 기도하는 건 그렇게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면 또 예배 자체가 굉장히 침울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어떤 뭐 이렇게 통성기도도 별로 없고 이러면 좀 어떤 기분에도 이게 제대로 기도한 건가라는 느낌이 들 때도 있어요. 물론 그 필요해. 근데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다면 사실 개인적인 시간을 들여서 저는 그 시간이 없으면 신앙이 좀 잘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개인적인 신앙에 말씀 묵상의 시간이라든지 정말 그 하나님과 관계 속으로 이제 끝나고 나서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이제 곧 그때도 좀 듣고 좀 차분하게 대화하며 이렇게 머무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그래요. 막 하면 뭔가 기분은 좋지만 사실 우리가 기분 좋으라고 신앙생활 하는 건 아니거든요. 실제 만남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 만남을 우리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고 또 욥이 추구했던, 욥이 바라봤던 그 부활 너머에 있는 그 회복된 그 관계를 정말 깊이 누리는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좀 기도할까요? 우리 함께 좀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그 욥에게 여전히 현실 인식은 떠나지 않아요. 그래서 13절부터 17절까지 부활에 대한 희미한 어떤 느낌이 있지만 부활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욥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거죠. 근데 18절부터 22절은 또 다른 어떻게 보면 가혹한 현실 인식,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 욥이 당한 상황, 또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이 현실 상황 가운데 욥이 희미하게나마 붙잡았던 것은 우리에게 분명한 진리로 주어진 거죠. 그러니까 욥은 어설프게나마 고백 가운데 드러났지만 우리는 뭘까요? 확신 가운데 붙잡아야 되는 것이라고 오늘 묵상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지 아니하고 기쁨이 되지 아니하고 여전히 맥 빠진 모습으로 있다면 우리에게는 그 어떠한 형식의 문제도 아니고요, 누구 탓할 문제도 아니고 정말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정말 더 깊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 말고는 사실 없습니다. 예배를 드렸냐 안 드렸냐의 문제도 아니고요, 말씀을 받냐 안 받냐의 문제도 아니에요. 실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이제 그 형식을 뛰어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 기도 얼마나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죠. 그 기도에 뭐다? 생명력 없다. 그 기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예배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성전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예배해야 됩니다. 막 외치는데 사실 뭘까요? 예, 그 관계를 누리지 못하니까 예배 드리자마자 10분만 지나도 마음이 공허해지고, 우리 안에 정말 살아있는 관계, 오늘 뭔가 죄가 청산이 되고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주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욥이 꿈꿨던 그 새로운 관계, 인격적 관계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 실제적으로 누려지는 공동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